자, 일단 덮개를 연 상태에서 예, 카트리지가 나올 때까지 예, 기다립니다. 이제 카트리지가 이렇게 나오면, 나오면 여기 왼쪽으로 이제 정확하게 나왔을 때, 잠깐만요. 좀 기다렸다가 이제 카트리지가 왼쪽에 정확하게 나왔을 때 주사기, 여기, 여기 있는 에어 작업 주사기 얘를 준비해야 됩니다. 예, 준비하시고 이거 이 주사기로 사색 다 이제 쓸 겁니다. 아, 지금 잠깐 기다려야지 나올 것 같네요. 자, 카트리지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기 힘드시면 이렇게 뒤에 좀 코드를 뽑고 카트리지가 이렇게 나왔을 때 하나하나씩 누릅니다. 빨간색부터 하나, 파란색, 노란색, 그 다음에 검정색, 이 순서대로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사색이 가지런히 나옵니다. 이렇게 여기에 거꾸로 토출구를, 여기에 토출구를, 토출, 잉크 나온 토출구에 플라스틱 바늘을 꽂은 다음에 잉크를 쭉 당겨줍니다. 이렇게 쭉 당겨주면 이렇게 압이 느껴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압이 느껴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압이 느껴집니다. 이렇게 느껴지고, 그 다음에 이건 버리시고, 기존에 이거 잉크는 버리시고 컵에다가 버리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같은 걸로 해서 사색을 다 이렇게 주사기를 이렇게 당겨줍니다. 강하게 이렇게 그대로 또 파란색, 검정, 노랑, 파랑, 빨강을 다 이렇게 주사기로 강하게 당겨줍니다. 여기 토출구에 꽂아서 쭉 당겨줍니다. 쭉 당겨주고, 당겨준 상태에서 뒤에 전원을 이렇게 꼽습니다. 다시 여기 카트리지를 꼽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꽂았죠. 네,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다시 뺄 때는 이렇게 누르면 빠지고, 빠지고 다시 끼울 때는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검정색 순서로 끼웠죠. 그 다음에 덮개를 닫고, 자, 이쪽 버튼으로 갑니다. 버튼. 이쪽으로 버튼으로 가면, 자, 급지 버튼, 맨 앞에 있는 급지 버튼이라고 하고 무선 버튼을 양쪽에 손을 누르고 있은 상태에서 뒤에 보시면 전원 코드가 지금 빠져 있는데, 여기 전원 코드가 원래 빼, 빠져 있는 상태에서 전원이 강제적으로 저희가 전원을 뺐습니다. 아까 카트리지를 빼기 위해서 움직일 때 전원 코드를 그냥 뽑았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버튼을 두 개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전원을 넣습니다. 이렇게 이 코드를, 요 코드를, 요 코드를 그대로 꽂습니다. 왼손을, 그러니까 한 손으로는 오른손을 누르고 있고 한 손으로는 여기 보시면은 전원을 꽂았습니다. 그러면 여기 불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불이, 여기 불이 들어오죠. 이쪽으로. 이쪽으로 불이 들어옵니다. 네, 불이 들어오고 있죠. 깜빡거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전원선을 갖다가 한 십오 초 뒤에 기계 소리 음이 울릴 때, 기계 소리 음이 울릴 때 손을 뗍니다. 그러면 급지 버튼에 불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그때 급지 버튼 눌러주면, 얘 눌러주면, 얘를 눌러주면, 어, 잠깐만, 뭐가 걸렸는가 본데. 아, 이게 짧네요, 호스가. 조금 길게 하겠습니다, 호스를. 약간 길게 길이를 조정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덮개 센서가 있습니다. 덮개 센서. 이 호스 길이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걸로 약간씩 조정이 가능합니다. 약간씩 이렇게 조정이 가능하고, 여기, 여기가 이제 프린터 덮개 센서입니다. 이걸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지우개나 이런 걸 눌러주시면, 이걸 누르면 됩니다. 그 다음에 버튼 눌러주시면 됐습니다. 사라졌습니다. 자, 요게 이쪽으로 갔을 때 약간 팽팽하게 이렇게 라운딩 돼야 됩니다. 이렇게 호스가 요렇게, 요렇게 라운딩 되죠. 요렇게 호스 길이를 약간 여유있게, 조금 여유있게 요스 끝에서 여유있게 하면 이제 요 덮개 센서를 닫아주시고, 이건 끄시고 무선 와이파이 버튼 끄시고, 그리고 이게 만약 초기화를 한 다음에는 그 기존에 설정되어 있는 와이파이는 다시 잡으셔야 됩니다. 설정을 다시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얘, 얘 더, 이게 덮개 센서이기 때문에 얘를 빼면은 이제 문, 그 문이 열렸 걸로 알고 있겠죠. 지금 문이 닫힌 걸로 인식하고 초기화가 되는 겁니다. 네, 요렇게 해서 초기화하고 나면 정렬 페이지가 한 장 나오는데, 정렬 페이지 한 장 나오고 나면 이제 초기화가 카트리지 다시 재인식하게 되는 겁니다. 이상.